일하러 가야 됩니다. 기다려주세요.
한국에서 활동하고 중국으로 도망간 아이돌 그룹 멤버의 충격 발언 때문에 한중 연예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녀가 한국에서 인기를 얻고 중국으로 튄 대가는 가혹했습니다. 자신을 산업 스파이 취급하며 한국 아이돌 육성 프로그램을 빼돌리는 목적으로만 사용당하는 등 중국행을 땅을 치며 후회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속적인 사상 검증을 받으며 하루도 마음 편히 잘 수 없는 그녀. 팬들의 따뜻한 사랑과 인간적인 대우에 익숙해진 그들은 다시 한국행을 원한다며 오열하는 상황이죠. 오늘의 주인공은 걸그룹 에버글로우의 멤버였던 왕이런입니다. 단물만 쏙 빼놓고 중국으로 돌아간 가수는 한둘이 아닙니다. 과거 슈퍼주니어 멤버 한경을 시작으로 엑소 출신 크리스, 타오, 루한, 레이, FX 빅토리아 등은 물론 우주소녀 성소, 미기, 선희, 프리스틴 출신 주결경, 워너원 출신 라이관린 등 적지 않은 중국계 아이돌들이 국내 무대에서 자취를 감췄는데요. 그들은 호기롭게 중국으로 돌아갔지만 한국을 그리워한다는 SNS를 올리는 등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는 글들을 올리고 있죠. 왕이런 역시 올해 1월 말에 한국 팬들을 배신하고 돌연 중국행을 택했는데요. 한국 내 인기를 바탕으로 중국에서 돈을 벌기 위해 이런 이기적인 선택을 한 것입니다. 활발히 활동 중인 기간에 이런 선택을 해버리자 팬들은 엄청난 배신감과 충격에 휩싸였는데요. 그랬던 왕이런이 최근 충격적인 근황이 공개되자 사람들은 모두 입을 틀어막으며 놀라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는 나도 중국인들에게 당한 피해자다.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라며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는 발언을 하는 상황이죠. 도대체 그녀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에버글로우의 비주얼 센터였던 왕이런은 눈부신 미모로 데뷔 전부터 엄청난 화제를 모았습니다. 센스 넘치는 팬 서비스와 애교 많은 행동 덕분에 많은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았죠. 그는 데뷔 전에 오디션 예능 프로그램인 프로듀스 48에도 출연했습니다. 시작 전부터 미야와키 사쿠라, 장원영, 김민주 등과 함께 비주얼로 이미 많은 화제를 모았는데요. 연습생들이 뽑은 비주얼 센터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이런 따뜻한 사랑에 왕이런은 은혜를 원수로 갚고 말았습니다. 사실 그녀는 중국행 전부터 논란이 매우 많은 멤버였습니다. 중국의 신장 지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면화 농장에서 강제 노동을 지지하는 위험 발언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녀는 중국 SNS 웨이보에 나는 신장 면화를 지지한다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인민일보가 주최하는 신장 면화 지지 캠페인 게시물에 동조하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중국 활동이 없고 한국에서만 활동 중인 중국인 연예인으로서는 유일하게 이 게시물을 올린 상태였죠.
이 밖에도 중국 팬과의 화상 팬미팅에서 나눈 이야기도 논란이 되었는데요. 당시 왕이런은 나는 누구보다 나의 조국인 중국을 사랑하고 나는 내가 중국인이라는 것이 자랑스럽다. 나는 될 수 있으면 힘 닿는 데까지 한국에서 우리 중국 문화를 선전하려 애쓰고 있다. 나는 어디에서나 중국어로 이야기하고 싶지만 회사에서 주의를 주고 있다와 같은 발언을 했습니다. 이후 팬미팅이 끝나자마자 공식 카페 아이디의 프로필 사진을 오성홍기로 바꾸는 황당한 행동을 하기도 했죠. 한국에서 활동하면서 눈치도 없이 중국 사랑을 드러냈던 왕이런은 결국 엄청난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그건 바로 자신을 사랑해준 한국 팬들에게 새해 인사를 하는 것을 거부했던 것인데요. 올해 1월 한국에서 열린 에버글로우 팬사인회에 참석한 왕이런은 다른 한국인 멤버와 달리 혼자서 주먹을 감싸쥐는 중국식 인사를 했습니다. 중국의 속국이었던 한국인들 앞에서 무릎을 꿇을 수는 없다라는 말도 안 되는 이유 때문이었는데요. 이에 웨이보의 중국 네티즌들은 중국인은 무릎을 꿇는 게 아니라며 왕이런, 중국인은 무릎 꿇지 않는다라는 해시태그가 쏟아졌으며 중국 관영 매체 환구시보까지 영문 기사를 통해 이런의 행동에 매우 큰 호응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한국에서 그동안 활동한 중국 연예인들 중 누가 무릎을 꿇었었는지 가려내는 게시물들이 웨이보에 잇따라 올라오기도 했죠. 이쯤 되니 그녀의 중국 사랑을 어떻게든 이해해보려고 했던 한국 팬들도 화가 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왕이런은 한국 팬들에게 사과는커녕 한국인들이 별것도 아닌 걸로 나에게 화를 내고 있다라며 돌연 중국행을 택했습니다. 그녀의 갑작스러운 중국행으로 남은 한국인 멤버들도 피해를 입어야만 했는데요. 당시 멤버들과 한국 팬을 배신하고 중국으로 떠난 왕이런을 그녀의 고향 중국은 약속대로 반겼을까요? 놀랍게도 그녀가 맞닥뜨린 현실은 기대와는 정반대였습니다. 막상 왕이런이 중국으로 돌아가자 연예계 활동이 쉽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건 바로 때맞춰 더욱 강화된 중국 내의 한한령 때문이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문화적으로 한국의 속국이 되고 말 것이다라는 위기의식을 느낀 중국 당국은 영화와 드라마, 가요에 이르기까지 모든 문화 콘텐츠에서 한국적인 색채를 지우려고 했습니다. 심지어 한국 연예계에서 활동하던 중국인들까지 제재 대상에 포함되었는데요. 한국에서 온 연예인들을 모두 퇴출시키라는 시진핑 국가주석의 명령 때문이었죠. 독재국가인 중국에서 그의 명령을 거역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중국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던 왕이런은 졸지에 한국물을 먹은 배신자 취급을 받기에 이르렀는데요. 이미 한국에다가는 중국행을 발표했고 자신을 사랑해준 팬들을 등지고 중국으로 돌아왔더니 펼쳐진 광경에 왕이런은 황당할 수밖에 없었죠. 그녀가 굳게 믿고 있던 중국 소속사조차도 그녀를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왕이런을 도구로 취급하기에 급급했는데요. 수년간 그녀가 한국에서 뼈를 깎는 노력으로 배운 트레이닝 방식을 중국 기획사들이 탐낸 것이죠. 왕이런으로부터 한국 아이돌 육성 노하우를 훔치기 위해 산업 스파이로 취급한 것인데요. 중국 소속사는 왕이런의 연예계 활동을 위한 지원을 전혀 하지 않고 그저 순혈 중국 아이돌을 키우기 위한 재료로만 취급한 것이죠.
그러나 회사의 기대와 달리 한국을 떠난 그녀에게는 가수 육성을 코칭할 만한 능력이 없었습니다. 결국 왕이런은 쓰임이 없어지자 점점 더 중국 내에서 입지를 잃어갑니다. 상황이 좋지 않게 흘러가자 왕이런은 다른 나라 연예계를 기웃거려 보기도 했지만 해외 팬들도 이미 한국 걸그룹이라는 프리미엄을 잃어버린 그녀에게 별다른 관심을 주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그녀가 중국으로 떠난 뒤에 한국의 순국 선열들에게 경례를 하거나 절을 한 영상들이 밝혀지면서 중국 내 여론이 급속도로 안 좋아졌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한국군을 방문해 위문 공연을 하고 또 6.25 순국 선열들에게 천진난만하게 45도 경례까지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중국인 입장에서 본다면 전쟁에서 자기 나라 사람들을 사살한 한국군들을 추모하고 경례까지 한 것이죠. 당연히 중국에서는 난리가 났고 왕이런과 그 회사는 외국의 자회사가 큰 실수를 했다면서 대국민 사과까지 하며 공산당 처벌도 받았습니다. 이 일 때문에 왕이런은 중국에서도 선택적 애국심이라며 비난을 받게 된 것이죠. 게다가 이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왕이런이 한국 팬들에게 절을 하는 모습도 공개된 건데요. 영상처럼 큰 절을 할 때도 있었고 상황에 따라 중국 인사를 할 때도 있었던 것이죠. 한국군 위문 공연부터 절 논란까지 왕이런은 중국 팬들로부터 끊임없는 사상검증을 요구받기에 이르렀습니다.
피곤하시죠?
중국만 가면 잘 풀릴 줄 알았는데 악재가 계속 터진 왕이런은 중국행을 후회한다고 밝혔습니다. 무엇보다도 중국인들의 싸늘한 시선이 그녀를 힘들게 했는데요. 자유로운 한국 사회 분위기에 익숙해져 버린 왕이런은 강압적이고 경직된 중국 사회 분위기에 전혀 적응하지 못했고 이를 본 중국 네티즌들은 한국물을 먹어서 그런지 중국 여성처럼 조신하지 못하다, 한국에서 살아봤다고 잘난 척하지 마라라며 그녀를 헐뜯기 바빠졌습니다. 결국 홀로 남겨진 채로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된 그녀는 개인 방송을 통해 나도 중국인들에게 속은 피해자다. 한국의 아이돌 육성 프로그램을 빼돌리고 싶어서 나를 불렀을 뿐 어떤 지원도 해주지 않았다. 이럴 줄 알았으면 한국을 떠나 이곳에 오지도 않았을 것이다. 내가 왜 이런 어리석은 결정을 내렸는지 모르겠다라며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를 알게 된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한국에서 왔다고 잘난 척하더니 꼴 좋다. 역시 한국에서 온 연예인은 받아주면 안 된다. 가수로 먹고 살긴 그런 것 같으니 다른 일자리를 알아봐라 라며 그녀를 비난했습니다. 세계를 정복한 K-팝에 대한 열등감과 시기심을 숨기지 못하고 있는 중국인들은 한국의 아이돌 육성 시스템을 빼돌리기 위해 산업 스파이를 동원하는 치졸한 수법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인기를 끈 아이돌들이 팬들에게 상처를 주고 팀 사기를 저하시키며 심지어 그룹의 이미지를 실추하는 행위가 끊이지 않는데요. 업계 관계자들은 체계적인 트레이닝을 하고 한국보다 모국 개인 활동에 치중하는 결국 단물만 빼먹고 돌아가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다고 입을 모으면서 이런 행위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